갈게요. 자, 자, two section을 나눴어요. 양이 많아서 two section을 나눌 수도 있고요. 좀 커트하는 게 좀 힘들어서 two section을 나눌 수도 있어요. 그냥 one section은 숱이 없는 사람들은 one, 그냥 one section도 가능하고요. 숱이 많은 사람들은 지금처럼 어, 아니, 숱이 없는 사람들은 one section, 숱이 많은 사람들은 two section으로 그냥 가능해요. 아주 one section은 우리가 굉장히 쉽죠? 그쵸? 다시 자, 보세요. 자, 아주 쉽게 그냥 우리가 접근하시면 돼요. 자, one finger. One finger 하셔서 각도를 이렇게 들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리고 손가락을 내려서 그대로 눈높이, 앉아서 눈높이가 맞으면 수평 자르기가 더 쉬워요, 안 쉬울까요?
쉬워요.
훨씬 쉽겠죠? 자, 그래서 커팅하고요. 두 번째 그대로 내려서 커팅. 그대로 내려서 커팅. 자, 수평은 뭐라고요? 지면의 각도 평행. 지면의 각도 평행이에요. 자, 평행. 자, 이렇게 포인트를 넣어도 되고요. 아니면 바로 커팅을 하셔도 되고요.
자, 수평. 자, 근데 이 커트는요, 이 수평 커트는 짧으면 짧을수록 겁나게 예뻐요. 어, 이 수평 커트는 짧으면 짧을수록 겁나게 예뻐요. 자, 그리고 나서 over에서 under로, over에서 under로 그대로 내리세요. 자, 기존에는 층이 좀 있어요. 층이 있어서 over에서 under로 내려갔는데 더 이상 자를 게 없어요. 자, one finger. 거기 왜 이렇게 부산스러워? <laughs>
안 돼도 아니 저쪽에는 잘 안 보이니까.
네. 자, 좀 옆으로 돌릴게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수평. 사실 우리가 커트를 겁나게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막상 해보라고 하면 잘 못해. 왜냐면 손동작이 잘 안 돼. 손동작이. 수평인 건 머릿속에 알아. 근데 막상 해보라고 하면 잘 못해. 그래서 지금 이, 자, 이 시간을 왜 가졌냐면 <laughs> 여러분들이 또 얼마만큼 또 손이 틀어졌나. 진짜 기본이죠. 오늘 기본 커트예요. 자, 커트를 다 해서 이렇게 모양을 내놓으면은요, 자, 이렇게 머리가 빠져요. 빠지면 요 머리가 빠진 것만큼 어떻게 해요? 프렌치 컷을 해서 one length로 해서 커팅을 하시면 돼요. 자, 너무 예쁘죠? 자, 요 상태에서 옛날에 송혜교가 했던 머리가 여기서 후대각이에요. 여기서 후대각. 후대각이 들어가면 송혜교 머리가 나와요. 이, 이, 이 수평에서. 자, 수평 먼저 해놓고요. 자, 이렇게 머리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상태에서 우리 아까 뭐 한다고 했죠? 일 밀리미터씩 elevation 들어간다고 했어요.
이 밀리미터씩 elevation.
자, elevation. 자, 오늘은 득도하는 날이에요. <laughs> 오늘은 득, 커트에 득도하는 날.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급하게 머리를 하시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일 밀리미터씩. 자, one finger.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몇 센티미터 층 냈어요?
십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무슨 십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층 냈어요. 네, 일 센티미터 층.
<laughs> 알았어.
자, 어, 자, 일 센티미터 층을 내니까 안으로 쏙 들어가요.
졸았나 봐요.
근데 고객은 얘가 층을 냈는지 아, 안 냈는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어, 몰라요. 근데 머리는 안 뻗쳐요. 근데 우리는 많이 하면 요즘에 테스컷이나 이런 것도 그냥 일자로 잘라놓고 숱 막 쳐서 입으로 뻗치게 하죠. 그러면 그런 머리는 굳이 이거 안 해도 돼요. 테스컷이나 이런 건 굳이 안 해도 되는데, 만약에 one length인데 머리가 안 뻗치게 하는 고객들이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런 고객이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다시 갈게요. 자, 여기서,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자, 여기서 올라갈 때 여기서 그냥 바로 부채형으로 갈 것이냐, 그냥 대각으로 갈 것이냐, 이게 두 개가 차이가 나요. 대각으로 바로 가면 어떻게, 어떻게 돼요? 사이드까지 층을 내겠다는 뜻이에요. 여기서 부채형으로 간다는 뜻은 백 사이드까지만 층을 내겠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사이드까지 층을 내는 건 뭐예요? 사이드까지 층을 내는 건 귀가 파먹어요. 층을 내면서 똑같은 귀에 빈 공간, 귀에 빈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귀가 파먹습니다. 근데 백 사이드까지 가는 거는요, 사이드에 층을 안 내겠다는 뜻이에요. 그쵸? 그래서 귀가 파먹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꿀팁. 여기서 꿀팁. 자, 두상을 이렇게 보세요. 두상 봤을 때 혹시 여러분들 느끼는 점이 있어요? 가볍다, 무겁다, 가볍다, 무겁다. 머리숱이 많다. 모발숱이 없다. 모발의 분포량이 많다. 왜요? 자, 구렛나루 때문에 모발의 분포량이 많아 보여요. 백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모발의 분포량이 많고요. 사이드는 여기, 귀상까지 여기서 분포량이 많고요. Ear to ear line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ear to ear line까지 모발의 분포량이 많아요. 그래서 딱 떨어지는 느낌이 층을 냈는데 시각적으로 딱 봤을 때는 어때요? 얘는 가볍다, 무겁다, 가볍다, 무겁다예요. 근데 더 신기한 건 있어요. 더 신기한 건 나중에 이거 드라이 해놓으면은요, 드라이 해놓으면 얘가 나중에 귀 파먹은 것처럼 보여요. 왜 그런 현상이 생겨요? 머리숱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밑에 머리는 짧은 머리이기 때문에 머리가 뻗으려고 하는 성향이 강해요. 안으로 말려 들어가는 성향보다는요, 바깥으로 뻗는 성향이 강해요. 바깥으로 뻗는 성향이 강하다 보니까 얘는 일자로 펴지고요. 얘는 뻗으려고 하는 성향보다 모발이 길어서 빈 공간이 있다 보니까 얘는 말려 들어가는 성향이 강해요. 모발이 모발이 말려 들어가는 성향이 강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얘는 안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얘가 짧아 보여요. 얘보다 얘가 짧아 보여요. 그래서 나중에 귀가 파먹은 것처럼 보여요. 똑같이 커트를 해놔서. 그런 증상이 있으니까 나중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어떻게 하시면 돼요?
그
얘를 더 자른다. 일 번. 얘를 더 자른다. 이 번.
이 번. 이 번.
네. Nape side point를 더 자르시면 돼요. 어떻게? 고개를 숙여서. 고개를 숙여서 nape side point를 길이를 더 자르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그리고 덮으시면 돼요. 그러면 disconnection 생길까 안 생길까요? 생겨요. 그리고 이렇게 똑바로 해놓으시면 거의 비, 비슷한 근사치가 나와요. 아셨죠? 자, 여기에서 끝난 게 아니고요. 층을 냈으니까, 아니, 저기, 백사이드 하셔야죠. 백사이드. 자, 층 낼게요. 하나. 자, 백사이드는 스무 번까지 한다, 안 한다? 어, 백사이드는 스무 번까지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니, 열, 열 번까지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나오면 그냥 거의 멈추셔도 돼요. 그리고 정말 미세한, 미세한 concave가 존재를 해요. 자, 층을 미세하게 내면 낼수록 이렇게 밑에 머리가 빠지는 머리들은 계속적으로 많아질 거예요. 이거 과감하게 다 커팅 해주세요. 자, 실질적으로 이런 커트, 어, 봅스라는 그 커트 기법에서는요, 나중에 잘라서 여기 일 센티미터 자르고요, 위에서 덮어버리는 그런 disconnection 커트도 많이 해요. 자, nape side point는 위험지역이다, 아니다?
칠.
위험지역이다. Disconnection 만들어낼 수 있다, 없다? 있다. 네 가지 위험지역에 nape side point는 네 가지 위험지역이기 때문에 disconnection으로 제거를 할 수 있다. 그걸 가장 적, 적절하게 잘 활용하는 그 기법이 봅스라는 아카데미에서 가르치는 커트 기법이 여기 일, 밑에 이 센티미터를 잘라버리는 기법이에요. 어, 일 센티미터에 층을 내서 밑에를 일 센티미터를 더 잘라버려요. 그래서 덮어버려요. 그게 디스, 봅스에서 말하는 disconnection이에요. 그거는 우리는 네 가지 위험지역의 nape side point 위험지역이라고 엠엠에스에서는 정의를 해요. 자, 일 밀리미터. 진짜 자르는 것 같아요? 안 자르는 것 같아요? 거의 자르는 것 같지 않죠? 오늘 이, 이거를 얼마나 득도, 득도를 잘했는지 한번 볼 거예요. 일 밀리미터를 짜, 잘 자르는지 못 자르는지. 이게 저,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머리를 팍팍팍 많이 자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얼마만큼 조금 조금을 섬세하게 오, 많이 자르면서 라운드를 섬세하게 만들어낼 것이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걸 잘하는 사람이 커트를 진짜 나중에 잘하거든요. 예, 왜, 이거 왜 중요해요? 머리가 자랄 때 잘, 다르게 자라거든요. 잘하는 게 달라요. 잘하는 게. 지금 순간 당장 예쁜 건 의미가 없어요. 잘하는 게 예뻐야죠. 자, 그리고 나서 말발굽성 코너 정리 일 밀리미터, 말발굽성 코너 정리 일 밀리미터. 뭐로 가야 돼요? Vertical reverse side base. 자, 모든 커트는 마무리는 뭘로 끝내라? 버티컬로 끝내라.
층 많이 내지 마세요. 자, vertical reverse side base로 해서 커트만 잘 해놔도 전체적인 층이 미세하게 지면서 커트선이 상당히 예뻐질 겁니다. 지금은 이제 커트층이 많이 져져 있고 아마 오준희 원장님은 층 엄청나게 많이 져져 있을 거야.
저요?
어, 네. 자, 실질적으로 유행을 타지 않는 커트예요. 유행을 타지 않고요. 영원한 유행 커트예요. 영원한 유행 커트. 그냥 가장 미용실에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정말 많이 하는 커트예요. 그리고 고객들이 생각보다 많이 해요. 유행을 안 타는 커트인데 많이 하는 커트예요. 아마 영원한 영원한 유행 커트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셨죠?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번 해보세요. 자,
아, 의자를 들어요.
우리가 사실 단발을 커트를 하면서 많이 무시하는 부분이 어, 이런 underline을 어떻게 컨트롤할 것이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underline 커트라는 거가 사실은 되게 중요해요. 근데 이거, 이 underline 커트를 사실 굉장히 많이 무시하거든요. 그래서 이 underline을 one length French cut, French cut을 해서요. 과감하게 다 잘라버려요, 이렇게. 자, nape side point는 모발이 뻗으려고 하는 성향이 강하고 사이드는 모발이 안으로 말려 들어가는 성향이 강하다고 분명히 얘기했어요. 그래서 그 성향에 맞춰서 우리가 커트를 진행하다 보니까 원하는 대로 커트 라인이 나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그 성향에 맞춰서 우리가 연출을 하기 위해서는 뭘 하면 돼요? 자, 자연 빗질한 상태에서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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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자르면서 선을 나올 수 있을 때까지 계속 반복적인 커팅. 특히 사이드에서 고개를 살짝 숙이면 숙인 것만큼 천천히 천천히 빗질을 해. 천천히 천천히 빗질을 해서 또 삐져나오죠? 여기 상태에서 또 이렇게 checking.
근데 한 손으로 하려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손을 이렇게 받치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받치고. 오늘 여러분들이 두 시간 동안 이렇게 이제 이 자, 오늘 하시는데, 아, 두 작품만 들어가는데요. 오늘 여러분들이 평생 배울 작업 중에 이, 이 포인트가 사실은 가장 중요한 작업을 오늘 지금 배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평생 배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라인이에요. 오늘. 오늘 교육이. 작품 만들고 이거 의미 없어요. 이거는 한 달이면 다 배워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작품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작품을 만들어서 이렇게 했을 때 아웃라인의 인테리어를 어떻게 손질할 것이냐. 빗질하고, 아, 빗질할 때 천천히 이렇게 손질하면서 진짜 누가 얘기하는 그런 말 있죠? 칼머리. 칼머리라는 머리 우리 나 표현해야 안 해요? 표현하죠? 그 칼머리를 만들어야 돼요. 그 칼머리. 아, 진짜 이렇게 하고 어깨 그 에스엔에스나 이런데 유튜브나 이런데 보면 외국 사람들 막 그 사람들 보면 어, 막 이렇게 하고 이런 커트 기법 되게 많이 써요, 안 써요? 우리라고 못하는 법이 어딨어? 그죠? 우리 엠엠에스도 충분히 이런 커트를 하면서 손님한테 미용실에서 이렇게 할 수 있다. 아, 손님도 이렇게 해줘봐요. 좀 깜짝 놀라지. 왜? 자, 이게 이, 이런 커트 기법 다른 미용실에서 해야 안 해요? 안 해. 다 블루오션이야. 다른 미용실에서 이 작업 안 하는데 우리 엠엠에스 회원들만 이거 한다 그러면 좋아, 안 좋아? 아유, 이건 이거요. 다른 데서는 안 해요. 우리 엠엠에스만 하는 이 커트 기법이에요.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어, 그러면 뭐가 돼요? 또, 어, 이제 브랜딩이 되는 거죠. 자기를 홍보해라. 아까 삐뚤삐뚤 했는데 지금 정리하는 거 다 맞, 맞으셨어요, 안 맞았어요? 맞으셨죠? 어. 우리 잘 봐. 이렇게, 이렇게 대고 하는 거야.
나 처음 봤어요.
아니거든요. <laughs> 한 열 번은 보여드렸을 거예요.
졸았나 봐.
한 열 번은 보여드렸어요, 제가. 자, 이게 바로 인테리어예요. 아웃라인은 아무리 잘 잘라도 우리가 커트선이 정확하게 나오지를 못해요. 떨어지는 선에 프렌치 컷, 우리가 지금 이게, 이게 몇 번째예요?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정교한 일 차 가이드라인 정리. 이게 다섯 번째예요. 다섯 번째에 공을 이렇게 많이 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얘는 층이 없기, one length는 층이 없기 때문에 이 차 가이드라인에 공을 들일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이 차 가이드라인에 공을 들일 게 거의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공을 들여야 될 부분이 어디예요? 일 차 가이드라인이에요. 일 차 가이드라인에 공을 들이는데 고개가 똑바로가 아니고 고개를 숙이라. 고개를 숙인 상태에서 이 차 가이드라인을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보고 계속 보면서 프렌치 컷으로 이렇게 커트해 주는 거예요.
비달 사순 할아버지가 이것 때문에 성, 이게 때문에 뜨신 거예요. 지금 이 작업 때문에. 비달, 비달 사순 할아버지가 뜬 이유는 바로 이 작업이에요. 지금 이 작업. 우리 어느 누구, 어느, 어느 누구도 우리나라에서 이 작업을 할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비달 사순에서 졸업해가지고 이, 삼 년에 한 번씩 갔다 온 사람들은 아직도 이 방법을 써요. 그리고 비달 사순에서 정규적으로 수료를 했던 사람들은 아직도 써요. 근데 비달 사순을 갔다 오고 나서 이, 삼 년 지나서 안 간 사람들은 이 작업을 안 써요. 왜요? 어, 아니, 쉬운 쪽으로 가버려요. 그럼 커트선이 무너지는 거죠. 본인이 쉬운 쪽으로 가버려요. 그래서 이 작업이 내가 이거를 못하니까 다시 가서 재교육을 다시 받는 거예요. 왜? 습관을 다시 바꾸는 거예요. 왜? 내가 잊어버렸던 습관을 다시 원상복귀시키는 거죠. 아, 이거에서 커트선이 예뻤었는데. 내가 그러니까 마람을 다시 다 잡는 거예요. 다 잡기 위해서 이 공부하기 위해서 다시 가는 거예요. 지금 이런 공부하기 위해서. 그럼 제가 얘기한 대로 우리가 지금 뭐죠? 어떤 개념이죠? 자, 자, 왼쪽 가르마. 선생님 여기서는 트위스트가 가능해? 빗질 이렇게 해도 돼? 앞머리는 트위스트. 이따가 앞 트위스트 겁나게 잘하겠다. 아까 커트 트위스트 잘해서. 앞머리는 트위스트로 하셔야지 머리가 예쁘게 라운드가 예쁘게 나옵니다. 트위스트. 자, 이렇게 이런 라인 나옵니다. 물결의 흐름. 자, 물결의 흐름이 덜 나오죠? 그쵸? 그래서 요 부분을 물결의 흐름이 나오게끔 하기 위해서
남자 앞머리도 그렇게 잘라도 되죠.
너무 좋죠. 남자 여자 나누지 마라.
남자 여자 구분 하지 말라.
아, 어.
앞머리 자르는 거 물어봤어.
그럼 남자 가르마 머리 이렇게 잘라봐.
비달선 아닌데.
남자 가르마 머리 완전 너무 잘 넘어가.
엄청 잘 넘어가요. 예. 아니 그렇게 자르고 있기는 한데 내가 잘못하고 있나 싶어.
어, 자 봐봐. 그쵸? 똑 떨어졌던 머리. 남자 가르마 머리 이렇게 잘라줘봐. 완전 너무 좋아해.
아니 잘 넘어가.
자, 자 시스루. 자, 수평 커트 매력적이지 않아요? 수평 커트 정말 매력적이에요. 우리가 전대각 커트만 했는데 그래서 제가 수평을 한번 넣어본 거예요. 수평의 커트가 정말 매력적인 커트인데 수평을 안 해봐, 안 해버렸으니까. 그리고 수평의 커트를 하면서 일 차 가이드라인 underline에 가이드라인 뽑아내는 거. 수평은 이게 키포인트고 요거만 잘해주면 미용실에서는 고객들이 만족도 굉장히 up됩니다. 자, 고객은 뭐만